안녕하세요. 오늘의 운세가 달라졌습니다. 띠와 별자리를 조합해 당신에게 맞춤 운세를 전해드리는 백사십사의 나 시리즈 이천이십오년 오월 일일 오늘의 소띠와 황소자리, 당신을 위한 하루의 메시지를 전합니다. 감성적 해석. 소띠와 황소자리는 둘 다 꾸준함과 신뢰를 상징합니다. 오늘은 바로 그 신뢰가 조용한 힘으로 작용할 거예요. 앞에 나서지 않아도 당신이 해온 노력들이 자연스럽게 빛을 발합니다. 주변에서 당신의 진심을 느끼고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. 실용적 조언. 급하게 뭔가를 바꾸려 하지 말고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게 좋아요. 특히 반복적인 일이나 체력적인 작업은 오늘 당신에게 딱 맞습니다. 루틴한 일상 속 성실함, 그게 오늘 가장 큰 행운 포인트입니다. 상황별 대응법. 직장에서의 신뢰가 쌓이는 날이에요. 눈에 띄는 성과보다는 조용히 책임을 다하는 모습이 높게 평가됩니다. 가족이나 연인과의 대화도 서두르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풀릴 수 있어요. 오늘 하루는 빠름보다 묵직한 진심이 당신을 돋보이게 합니다. 여기까지 소띠 플러스 황소자리 오늘의 운을 살펴보았습니다. 오늘의 띠 별자리 운세 백사십사의 나 시리즈는 매일 새롭게 찾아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운을 더 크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. 내일은 또 어떤 조합일까요? 내일도 당신만을 위한 운세로 돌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